하노이 여행 생각보다 후회할 수 있는 점 7가지 시작할게요. 첫 번째, 로컬 감성 길거리 음식. 하지만 씻는 시설 부족으로 위생이 걱정될 수 있어요. 일부 식당에서 나무 젓가락 재사용할 수 있으니 휴대용 젓가락 챙기기. 두 번째, 가성비 호텔일수록 위생 상태 천차만별. 후기 8점 이상 되는 곳 추천. 세 번째, 화장실에 휴지가 없는 경우도 흔해요. 휴지랑 손 세정제 꼭 챙기기. 네 번째, 미세먼지. 특히 겨울철 대기오염은 세계 최악 수준. 마스크 꼭 챙겨가기. 다섯 번째, 신호 안 지키는 오토바이가 많아 도로 건너기 어려울 수 있어요. 천천히 걸으면 오토바이가 피해가요. 여섯 번째, 주택가에서도 닭 키우는 경우가 많아 새벽에 깰 수도 있으니 예민한 분들은 귀마개 필수. 마지막으로 큰 돈 단위 헷갈릴 수 있어요. 0 하나 빼고 2로 나누면 쉬워요. 그래도 하노이를 가는 이유는 가성비 최고, 미식여행 천국, 감성 여행지 때문이겠죠? 미리 알고 가면 걱정 no. 다른 하노이 여행 꿀팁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